수사기관이 피의 사실을 공판 청구 전에 공표한 때에는 삼 년 이하 징역 등에 처한다. 피의사실 공표죄입니다. 사문화되다시피 한 이 죄목을 이유로 울산지검은 경찰관 두 명을 입건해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일 년 반 만에 검찰이 내놓은 결과는 기소유예. 피의 사실을 공표한 범죄는 맞지만 정상 참작해 재판에 넘기지 않는다는 설명입니다. 고래고기 환부 사건에 이어 검경 갈등의 또 다른 사례인 피의사실 공표죄 사건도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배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일월 울산경찰청은 허위 면허증으로 약사 행세를 한 삼십 대를 구속했다며 보도자료를 통해 언론에 알렸습니다. 다섯 달 뒤 검찰은 이 사건을 지휘한 광역수사대 경찰관 두 명을 입건했습니다. 수사기관이 직무상 얻은 피의 사실을 공판 청구 전에 공표하면 안 된다는 피의사실 공표죄를 어겼다는 이유였습니다. 경찰청은 가짜약사 사건을 알려 추가 피해를 막겠다는 동기 등 문제가 없다는 해석을 울산지방경찰청에 보냈습니다.
국민의 생명 신체에 이제 중대한 위험을 발생시킬 우려가 있었고 피해의 확산을 이제 방지하기 위한 필요성도 이제 있었던 사례거든요. 인적사항.
피의사실 공표죄는 육십칠 년 동안 검찰이 한 번도 재판을 청구하지 않을 정도로 사문화된 상태여서 수사하는 것이 맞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특히 입건된 경찰관이 속한 광역수사대가 검경 대립의 시작인 고래고기 환부 사건을 수사했던 곳이라는 점도 논란을 낳았습니다.
피의사실 공표는 검찰도 어, 국민적 알 권리 차원에서 많이 해왔던 게 사실 아닙니까? 그러면 경찰만 이렇게 에, 물고 늘어지는 건 좀 과하다고 봅니다.
검찰은 수사 시작 일 년 만에 해당 경찰관 두 명에게 기소유예 처분을 내렸습니다. 기소 전 공표가 불가피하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어 피의사실 공표 범죄는 성립하지만 공보동기와 보호법익의 침해 등을 정상 참작해 기소유예를 결정했습니다. 경찰은 어떤 결과도 통보받지 못했으며 통보 내용에 따라 대응 방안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습니다. 울산경찰청도 앞서 고래고기 환부 사건으로 고발된 검사를 수사 이 년여 만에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검찰과 경찰의 갈등으로 떠들썩했던 두 사건은 결국 용두사미로 마무리됐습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